기린과에 속하는 오카피는 아프리카 콩고민주 공화국 해발 500 이상의 고지대 열대우림에서 서식하며 외모만 보면 얼룩말이 친구하자고 할 만큼 닮았지만 사실 기린과에 속하기 때문에 얼룩말과는 전혀 다른 종이다. 오카피는 수컷의 머리에만 뿔이 나는데 이걸 보면 기린 친구인 게 맞는 것 같아 보인다. 기린처럼 긴 혀를 뻗어서 잎을 감아먹는데 혀도 길고 파란색이라 이것도 기린이랑 참 비슷하다. 이처럼 긴 혀를 써서 몸의 구석구석을 정돈한다고도 하는데 이게 정돈이 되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다.
아, 오늘 옆 동네 미자랑 데이트 있는데.
암컷은 한 마리의 새끼만 임신하는데 임신기간이 무려 1년 3개월에 육박한다고 한다. 오카피의 수명은 대략 20에서 30년인데 현재는 위기 등급의 멸종 위기종이다. 대다수의 멸종의 이유는 인간이다.
민겐이 미안해.
현재는 서식지인 콩고에만 5,000마리 정도 살고 있다고 하며 전세계 22개 동물원에서 42마리가 사육되고 있다고 한다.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가 없으며 아시아에서는 유일하게 일본의 동물원에서만 볼 수 있다. 복어목 개복치과에 속하는 개복치는 툭하면 죽는다는 이유로 유명한 물고기인데 약해 빠진 이미지와는 다르게 1, 2년 만에 몸길이 3m 이상, 무게는 2톤에 달하게 되고 20년이나 살아가는 초대형 고기가 된다. 개복치의 학명은 몰라몰라인데 이는 라틴어로 맷돌을 뜻한다고 한다. 당긴, 닮았다. 한 번에 3억 개라는 가장 많은 알을 낳는 물고기인데 그중엔 채 10마리도 부화하지 못한다고 한다. 뭐니뭐니 해도 개복치는 오만 가지 이유로 죽는 물고기라는 이미지가 강한데 아침 해가 너무 강해서 사망, 눈에 들어온 거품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사망, 다가오는 거북이와 부딪히는 것을 예상한 스트레스로 사망 등 별의 별 해괴한 이유가 다 있다고 한다. 하지만 이건 일본 인터넷에서 온 개그 소재일 뿐 사실은 트위터 발 농담에서 시작된 거라고 한다.
SNS는 인생의 낭비다.
다 커진 개복치는 피부도 튼튼하고 무엇보다 덩치가 굉장히 커서 천적이랄 게 딱히 없는데 아직 성체가 되기 전에 치어 개복치는 정말로 온갖 이유로 죽는다고는 한다. 포항의 시장에서는 가끔 개복치 해체쇼가 벌어진다는데 구경하고 싶은 사람들은 포항으로 고고싱. 돌 도마뱀 부치과에 속하는 크레스티드 게코는 볕 도마뱀 부치라고도 한다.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크레라고 줄여서 부른다. 게코가 아니니까 주의하자. 뉴칼레도니아 남부에 서식하는 게코, 아니 크레는 미친 개미에 의해 개같이 멸망할 뻔했으나 몇몇 학자들이 연구 목적으로 빼돌린 덕분에 현재 반려 파충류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 눈 위에 난 돌기가 특징인데 속눈썹처럼 보여서 귀여움이 폭발한다. 도마뱀이니까 꼬리는 잘려도 다시 자랄 거라고 생각하지만 한번 잘리면 처음 같은 꼬리로는 재생하지 못한다고 하니까 만나면 장난으로라도 괴롭히지 않도록 하자.
나는 잘려도 재생되지롱.
눈꺼풀이 없는 크레는 눈 위에 달린 돌기들을 움직여서 반쯤 눈을 감곤 하는데 그래도 눈에 끼인 이물질 같은 것들은 깨끗이 걸러낼 수가 없어서 혀를 사용해서 제거한다.
할짜 할짜.
다 커도 20cm 정도의 작은 몸집에 곤충부터 과일까지 가리지 않고 먹는 잡식성이라 키우기가 쉬워서 요즘은 사육을 시도하는 집사들이 늘어나고 있다. 작고 카와이한 크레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호주 태즈메니아 동부에 서식하는 오리너구리는 알에서 태어나는 동물이지만 어미 젖을 먹는 포유류이다. 그런데 어미에게 유선은 있지만 정작 젖이 없다고 한다.
젖을 먹이는데 젖이 없다니 이게 무슨 홍철 없는 홍철킴 같은 소리냐.
특이하게 어미의 모공에서 나오는 젖을 새끼들이 핥아서 먹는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말자. 오리너구리는 탄생부터 여러가지 신체적인 특징이 많다. 시야도 좁은데 외이도가 없어서 청각도 나쁜 데다 후각 수용체까지 적어서 냄새도 잘 맡지 못하지만 툭 튀어나온 부리로 생체 전류를 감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탁한 물에서도 쉽게 먹이를 찾는다고 한다. 또 육식 동물이지만 어릴 때 이빨이 전부 빠져버려서 작은 벌레, 유충, 민물 새우 같은 것들을 잡아먹고 사는데 매일 체중의 20%를 먹어야 해서 하루에 12시간을 먹이를 찾는 데에 쓴다고 한다.
야, 너는 정말 먹기 위해 사는구나.
게다가 수컷의 뒷다리에는 독을 뿜는 발톱이 자라있는데 암컷은 성장하면서 발톱 자체가 사라진다고 한다. 이 독은 사람을 죽일 만큼 독하진 않지만 그래도 적의 사지를 마비시킬 정도는 된다고 하니 호기심 많은 어른이들은 까불지 말고 빨리 지나가도록 하자. 비둘기과 도도속에 속하는 도도새는 이미 멸종했지만 우리에게 꽤 익숙한 새이다. 인도양의 모리셔스에서 서식했다고 하는데 도도새의 영어 이름도 dodo bird. 포르투갈 사람들이 새가 사람을 봐도 쫄지도 않고 멍청하게 쳐다본다고 해서 멍청이라는 뜻의 도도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한다. 모두를 빚쟁이로 만든 게임 동물의 숲에서 플레이어를 섬으로 이동시켜주는 항공사는 도도 에어라인이며 직원 이름도 도도였다. 분명 새지만 날개가 작고 쓸모없어 보이는데 아무 방해 없이 살았기 때문에 하늘을 날 필요가 없어 나는 법을 까먹었다고 한다.
꼭 그렇게 애만 속이 후련했냐.
그리고 인간을 겁내지 않고 따라다니는 습성 때문에 인간들이 잡아먹어서 멸종되었다고 한다. 근데 맛은 없었다고 한다. 요즘은 국내외를 막론하고 도도새는 쓸모없는 뒤떨어진 등의 의미로 쓰인다고 하는데 유명한 일화로 과거 이말년 작가가 야구게임 마구마구의 운영에 빡쳐서 운영진들을 도도새라고 비난했고 추후 이말년 결혼식에 마구마구 관계자들이 도도새 일동으로 화환을 보냈다고 한다. 아마존과 남미에 서식하는 육식 물고기로 유명한 피라냐는 대략 1000만 년 전의 잡식 물고기 메가 피라냐가 현대의 피라냐로 진화했다고 하는데 그 때문에 지금도 초식성의 기질이 남아있다고 한다. 흉포한 성질의 강한 턱뼈와 이빨로 공격하는 모습이 피라냐의 대표적인 이미지이지만 의외로 비겁한 성격이라서 단체로 물어뜯을 수 없다면 쉽게 도망쳐버린다고 한다.
비겁한 녀석은 죽어야 해.
비록 영화처럼 무차별적으로 달려들어서 사람을 잡아먹는 건 과장이지만 피 냄새를 맡으면 쉽게 흥분하게 되어 무리 전체가 물이 첨벙댈 정도로 무섭게 달려든다고도 하니까 상처가 있다면 피라냐가 있는 물에는 들어가지 않도록 하자. 피라냐 고기는 꽤 맛있다고 하는데 아마존에서 피라냐 요리는 날카로운 이빨과 함께 인기 높은 상품이라고 한다. 가정에서 키우기가 꽤 쉬워서 마니아들 사이에선 사육용으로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수조에 손가락을 집어넣으면 크게 다칠 수 있으니 가급적 유튜브에서만 보고 만족하기로 하자. 근데 정말 피라냐 고기는 어떤 맛일까? 먹어본 사람 있으면 댓글로 맛을 알려줘. 커다란 귀와 초롱초롱한 눈망울이 돋보이는 외모로 한국에서도 특히 귀엽기로 유명한 사막 여우는 사하라 사막 등 북아프리카 사막지대에 서식한다.
티벳 여우는 관심 없니?
개과 동물 중에서는 가장 작은 편인데 다 커도 30cm 정도밖에 되지 않는 쬐깐둥이라서 대부분 경계심이 많은 쫄보라고 한다. 하지만 번식만큼은 제대로 한다는데 번식기의 수컷은 완전 상남자의 흉폭해지고 다른 수컷과의 싸움도 활발하게 치른다고 한다. 매우 긴 짝짓기 시간도 특징이라고 하는데 마치 인간처럼 서로를 핥으며 애정 표현을 하고 45분에서 최대 2시간까지 짝짓기를 한다고 한다.
난 3분 컷인데.
가족애도 강해서 공동 육아를 하는데 수컷은 먹이사냥, 암컷은 새끼들을 보살핀다고 한다. 애완동물로 기를 수 있지만 경계심이 강해서 고양이처럼 자기 기분대로 움직이는 스타일이 많다고 한다. 그래도 이렇게 귀여운 사막 여우와 함께 살 수 있다면 아무렴 어떠냐. 근데 분양 가격이 1,000만 원.
인간 세계에서는 미드가 glamorous한 여성들이 섹시하다고 생각되는 반면 어떤 세계에서는 미드가 푸짐한 수컷을 보면 암컷이 미쳐 날뛴다고 한다. 바로 북미 중서부에 서식하는 산쑥들꿩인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산에서 자라는 쑥을 주로 먹는다. 특히 수컷은 암컷에 비해 하얀 목덜미가 있는 정도의 차이만 있지만 구애를 할 때는 가슴을 크게 부풀려 매력 발산을 하는 게 특징이다. 번식철에는 수백 마리의 수컷들이 한데 모여 암컷들을 향해 가슴을 크게 부풀리며 우는데
이 새끼는 가슴에 수발이 달렸네.
이러다 터지진 않을까 싶지만 다행히 터지진 않는다고 한다. 비교적 평범한 암컷의 모습에 비해 수컷의 미드는 보면 볼수록 묘한 모양이다. 현재 멸종 위기에 처했다고 알려지는 산쑥들꿩은 인간들의 서식지 파괴로 인해 1988년부터 2012년 사이에만 98%의 개체수가 급감했다고 한다. 오늘도 닌겐들은 낭낭하게 1 킬 적립. 오늘 밤은 불알들꿩 아니 산쑥들꿩의 안녕을 기원하며 Adiós. 모든 것을 빨아들일 듯이 새까만 망토 속에서 푸르댕댕한 미소를 과시하며 춤을 추는 오늘의 주인공은 어깨걸이 극락조다. 수컷은 좋아하는 암컷이 마음을 받아줄 때까지 갖은 재롱을 떠는데 우선 재롱잔치를 할 장소를 마련하고 몸과 마음의 준비를 한다. 준비가 끝나면 무대로 암컷을 부르는데 날개를 활짝 펴고 암컷의 주위를 돌며 통통 튀면서 춤을 춘다고 한다. 수컷들의 구애의 춤은 하루에 몇 시간씩이나 이어진다고 하는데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암컷들은 짝을 선택하기 전에 20마리 정도를 거부한다고 한다.
수컷 개불상.
근데 사실 어깨걸이 극락조 사회는 일부 다처제라고 하는데
누가 누구 보고 불쌍하다고 했냐?
지구상에서 가장 검은색의 깃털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어깨걸이 극락조 수컷은 깃털에 닿은 빛의 99% 이상을 흡수한다고 한다. 화려하다 못해 기묘한 수컷에 비해 암컷의 외모는 수수하다.
암컷들은 왜 이런 수컷을 좋아하는 거야?
혹시 좋아하는 여성에게 고백할 일이 있는 인간 수컷이 있다면 이번 고백은 어깨걸이 극락조 스타일로 해보는 건 어떨까? 참고로 성공률은 보장 못함 크크.